파주의 유명 고기집 플라잉카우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플라잉카우 소개. 플라잉카우는 파주시 헤이리 마을길 이십일 칠 일 층에 위치한 고기 전문 레스토랑입니다. 헤이리 예술마을 내에 자리 잡고 있어 분위기 좋은 데이트 장소로 유명합니다. 연중 무휴로 운영되며 점심 십이 시부터 저녁 십 시까지 영업합니다. 플라잉카우 메뉴. 대표 메뉴로는 살치살, 등심 와규, 갈비살 등 다양한 부위의 프리미엄 소고기 요리가 있습니다. 와인, 칵테일, 소주, 맥주 등 다양한 주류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비빔밥, 라면, 카레 등의 한식 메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사오백 원부터 이백구십구 원까지 다양합니다. 플라잉카우 이용 정보. 주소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법흥리 천육백오십이 이백팔십일 층. 전화번호 영오공칠 일삼팔육 일이구칠. 영업시간 연중무휴 천이백 이천이백 브레이크 타임 없음. 추가 정보. 플라잉카우는 헤이리 예술마을 내에 위치해 있어 분위기 좋은 데이트 장소로 유명합니다. Salt aging 공법으로 숙성시킨 프리미엄 소고기를 제공하며 다양한 주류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매장 환경이 깨끗하고 넓으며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진 리뷰 이벤트, 와인 할인 행사 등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플라잉카우는 파주의 유명 고깃집으로 프리미엄 소고기와 다양한 주류, 그리고 아름다운 헤이리 마을 분위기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데이트 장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 주어요.